나왔어.
짜잔!
뭐야 이거?
시치미 떼기는 오늘 여보 생일이잖아.
오늘이 4월 1일인가?
그럼 <laughs> 여보 태어나줘서 고마워.
매년 이날 되면 받는 이벤트인데 아직도 적응이 안 되네.
왜?
내 생일이 아니니까.
뭐?
왜 매년 헷갈리니? 4월 1일은 전남편 생일이잖아.
이거 치울게. 그래도 이건 여보를 위해서 산 거야. 선물 받아줘.
신발이네.
신어봐 여보 빨리.
못 신을 것 같은데?
왜?
사이즈가 안 맞아.
사이즈가?
나는 280 신는데 이건 250이야. 전남편이 발이 작아?
신발 치울게. <laughs> 빨리 앉아서 밥 먹자.
그래.
빨리 앉아.
와, 이게 뭐야?
여보가 좋아하는 홍게찜.
맛있겠다.
맛있겠지? 빨리 먹자.
근데 나는 못 먹어.
어?
나 갑각류 알레르기 있잖아. 또 전남편이랑 헷갈렸구나.
그랬나? <laughs>
헷갈렸어야 할 거야. 아니면 날 죽이려고 한 거니까.
홍게 치울게. 냄새.
나 그냥 김치랑 밥이랑 먹을게.
<laughs> 그럴래?
맛있다.
맛있지?
응.
이거 어머님이 보내주신 거야.
우리 엄마가?
응. <laughs> 전라도 분이시라 그런지 김치 하나 진짜 끝내주게 잘 담그시지 않아?
둘 다 틀렸어.
응?
우리 엄마 서울 사람이고 김치 사 드셔.
아, 이건 지금 시어머니가 아니라 전 시어머니구나.
근데 왜 그분은 아직까지 너한테 김치를 보내는 거야?
김치 치울게.
국이랑 밥만 먹을게.
오늘 같은 날 이렇게 먹어도 되겠어?
내 생일 아니라고.
여보, 그냥 우리 맛있는 거 시켜 먹을까?
그래.
핸드폰이 어디 갔지? 나한테 전화 좀 해봐, 여보.
여기 있네.
아, 여기 썼네.
근데 미선아, 내 번호를 왜 전남편으로 저장했어?
응? <laughs> 폰 치울게.
씻고 올게.
씻었어? 우리 오늘 떼밤 보낼까?
그럴 기분 아니야.
내가 그럴 기분으로 만들어줄게. 오늘 치오빠가 하고 싶은 거 다 해.
미선아, 난 치호도 아니고 오빠도 아니야.
왜?
아!
미선이 치울게.
아!